자, 871번 보겠습니다. 지금 보면은 sin kx라고 하는 녀석이 존재하는 거야. 그리고 나서 4분의 3과 만나는 근 이런 게 나온 거고요. 그러면은 여기가 주기가 되는 거니까 k는 양의 실수라고 여기 나왔죠. 그러면 여기가 k분의 2 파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가 k분의 파이야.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되는 거냐면 반으로 얘를 자른 거니까 2k분의 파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다. 됐지? 그 다음에 알파하고 감마하고가 한 사이클이에요. 그래서 이 감마라고 하는 녀석이 알파에다가 주기가 되는 k분의 2파이를 더한 녀석이에요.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제 우리가 찾아보자. 뭐 찾으라고 이야기를 한 거냐면 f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를 구하여라 이랬거든요. 알파 더하기 베타는 평균이 얘잖아. 그지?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의 평균은 2k분의 파이가 되거든요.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가 k분의 파이야. 자, 그 다음에 감마라고 하는 거는 아까 요거라고 이야기했죠. 감마는 알파 더하기 k분의 2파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야. 그러면 얘네를 다 더해보자. 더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쭉쭉 더하면 여기가 요거 k분의 3파이 이렇게 되는구나. 알파 더하기 k분의 3파이 이렇게 완성이 돼요. 그거를 어디다 집어넣냐면 f라고 하는 게 kx라고 하는 함수니까 집어넣어 버려. 그러면은 kx, x에다 요거를 집어넣는 거니까 k는 놔두고 알파 더하기 k분의 3파이 이렇게 우리가 할 수가 있겠구나. 그러면 얘가 sin k를 뒤에 곱하면 3파이 더하기 k알파 이렇게 우리가 나오거든요. 근데 2파이가 의미가 없어. 그러면 sin 파이 더하기 k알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되고, 각 변환을 좀 해서 sin 2분의 파이 곱하기 2의 k알파다. 그러면 이 부분을 세타라고 생각을 하고 짝수 이렇게 되는 상황이야. 그래서 파이 더하기 얘가 예각 취급을 하는 거죠. 각변환을 할 때에는. 그러면 이게 3, 4분면이야. 그럼 3, 4분면에서는 사인이 마이너스잖아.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? 마이너스 파이니까 안 바뀌죠. 짝수니까 사인 그대로 가고 k 알파 이렇게 들어가는 게 정답인데 k 알파라고 하는 거는 알파라는 거를 여기에다 집어넣으면 4분의 3이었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줘야 되는 거야. 여기 보면은 식을 좀 하나만 더 적어주면, 그러니까 sin kx라고 하는 거랑 3분의 얼마야? 아니 4분의 3이라고 하는 거, 4분의 3이라고 하는 거에 해가 알파, 베타, 감마야. 그럼 알파 여기다 집어넣으면 sin 알파 k죠. k 알파. K 알파가 4분의 3이구나를 여기서 얻을 수가 있어. 그래서 그걸 여기다 집어넣으면 최종 정답은 얼마가 되는 거야? 여기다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최종 정답은 마이너스 4분의 3. 그러면 정답은 3번이 되겠네. 오케이? 정리.